현재 A와 B는 각자 피, Q라는 위치에 있어. 얘네가 서로를 향해 움직이고 있으니까 둘 사이 어느 지점에서 충돌하게 될 텐데 어디쯤 충돌하는지 우리가 거속시로 예측해 볼 수 있어. 자, A 대 B 이렇게 비율로 얘기해 볼게. 자, 충돌할 때까지 A와 B가 움직인 시간은 동일할 거야. 따라서 시간 자리에는 일 대 일 이렇게 적어줄게. 그리고 충돌 전까지 A의 속력과 B의 속력은 일 대 삼이라고 나와 있어. 그렇다면 충돌 전까지 A와 B가 움직인 거리도 일 대 삼이겠다. A와 B가 있는 위치에서 총 네 등분을 해서 일 대 삼인 위치, 바로 여기 A는 한 칸, B는 세 칸 움직여서 이 지점에서 충돌하게 될 거라는 거야. 이거를 수능특강 답지에서는 P와 Q 사이의 거리를 총 사 디로 잡았고 한 칸을 D로 잡아서 표현을 해놨어. 나는 그냥 편하게 한 칸, 세 칸 이렇게 얘기를 할게. 어쨌건 이 위치에서 그대로 부딪혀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운동하는 모습이 그림 나에 나와 있는데 현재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반대 방향으로 운동해서 A는 다시 P 지점을 지나고 B는 P와 Q 사이에 떨어진 거리가 같은 바로 이 지점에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림을 잘 보면은 P에서도 두 칸, Q에서도 두 칸인 위치에 잘 그려져 있어. 그렇다면 A, B의 충돌 후 속력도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야. 충돌을 이 지점에서 했는데 A도 한 칸, B도 한 칸 이동했어. 아까는 속력이 일 대 삼이니까 A는 한 칸, B는 세 칸 이동했다고. 근데 얘네는 한 칸, 한 칸씩 이동한 걸 보면 A, B의 속력이 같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다는 거지. 따라서 방향은 다르지만 값은 같은 값을 가질 거다라고 추측해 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충돌 전후의 운동량을 한번 적어보자. 충돌 전 A의 운동량은 플러스 오 엠브이, B는 마이너스 구 엠브이여서 충돌 전에 에이비 운동량의 합은 마이너스 사 엠브이. 충돌 후에는 속력을 모르니 그냥 괄호로 그대로 두고 운동량을 구해보면 A의 운동량 이거, B의 운동량 이거 합쳐서는 이게 되겠다. 근데 충돌 전후의 운동량의 합이 보존되니까 사, 마이너스 사 엠브이가 마이너스 이 엠 괄호랑 동일해야겠지? 따라서 괄호는 이 브이가 들어가야 식을 완성시킬 수 있겠다. 따라서 충돌 후에 A는 왼쪽으로 이 브이, B는 오른쪽으로 이 브이의 속력을 갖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문제를 풀어볼게. 가에서, 즉 충돌 전에 A의 운동량의 크기는 오른쪽으로 오 엠브이니까 크기는 오 엠브이 맞네.
나에서 속력은 A와 B가 같지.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둘 다 한 칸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같다로 바꿔야겠다. 니은 틀. 충돌하는 동안 B가 받은 충격량을 구하래. 충격량이란 운동량의 변화량과 동의어잖아. 따라서 B가 운동량이 얼만큼 변했는지를 보면 되는 거야. B는 충돌 전에 운동량이 이거였는데 충돌 후에는 운동량이 이렇게 바뀌었네. 이 변화는 플러스 십오 엠브이다. 즉 충격량이 오른쪽으로 십오 엠브이다 라는 거야. 문제에선 크기만 물어봤으니까 십오 엠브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서 디귿은 맞는 문장. 답은 삼 번입니다.